저희는 그 제주살이라는 게 기존에 이제 제주 관광이란 단어를 많은 부분 대체했으면 좋겠어요. 제주에 와서 관광객의 시선으로 즐기는 거 좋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편하게 즐기다 보면 즐거움만 남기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것도 되게 많이 남기고 가시더라고요. 관광객분들이 제주도에 오시더라도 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들을 좀 알아봤으면 좋겠다. 우리처럼 제주도를 소중하게 생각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관광을 하러 오더라도 제주도에 사는 것처럼 있다가 갔으면 좋겠다라는 결론이 나더라고요. 비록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더라도 내가 잠깐 여기 살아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오신 분들이 필요한 컨텐츠 정보가 달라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채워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올해는 좀 더 제주살이 관련한 저희 만들어야 될 컨텐츠나 프로젝트들이 공식적으로 더 많아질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랄라고고 주식회사의 대표 조인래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내부적으로 별명으로 서로 이름을 부르기 때문에 제 별명은 물비늘이라고 하고요. 랄라고고 주식회사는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컨텐츠 기획을 같이 하는 회사고, 제주도에서는 주로 annual report나 아니면 홍보물, 홈페이지, 브랜드, BI, CI 같은 걸 제작을 하고 있고요. 제주살이 컨텐츠가 모여있는 브랜드가 픽제주인 거죠. 제주도로 오게 된 계기는 제주도 여행을 한 2주 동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관광객이 빠진 마을길도 걷고 숙소에서 그냥 터덜터덜 걸어서 해수욕장 가서 스노클링하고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육지에 돌아가서 프리다이빙을 배우면서 제주도에 더 자주 오게 됐어요. 한 2주 동안 좀 향수병처럼 정신을 못 차리고 그런 기간이 반복되면서 아, 안 되겠다. 난 도시에서는 이제 못 살겠다. 제주도로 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했고, 와이프랑 얘기를 한 다음에 합의하고 한 6개월 만에 내려왔어요. 사람들이 바다를 표면만 많이 보잖아요. 바닷속이 정말 이쁘거든요, 제주도에. 제주도 숲, 숲길, 둘레길 너무 좋아요. 그런 데를 다 다니지는 않았을 텐데 아직. 그래서 만든 게 제주시를 위한 바다 액티비티 가이드였어요. 자연은 보면서 즐기는 거하고 몸으로 뛰어들어서 땀 흘리면서 즐기는 거하고 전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보고 이쁘게 사진만 찍고 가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저희가 제주도에서 즐길 수 있는 7개의 액티비티를 선정을 하고, 그 액티비티를 즐기려면 뭐가 필요하고 어디를 가야 되고, 그리고 지금 즐기는 사람은 어떻게 즐기고 있는지에 대한 책을 만든 거죠. 제주살이 능력고사 같은 경우에는 그 팬카페들이 있잖아요. 팬클럽들에서 신규 팬을 영입을 할 때 시험을 본단 말이죠. 제주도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 제주알이라는 단어, 제주살이라는 단어가 제주도가 유일했잖아요. 그만큼 이제 제주도라는 지역에 팬이 많다는 건데, 그럼 이 팬들한테도 이런 문제로 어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제주도는 제주도만의 고유한 문화가 있고 고유 언어가 있고 고유한 역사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문화를 이해해야지 또 살아가기가 쉽고 또 흥미도 있고 애착도 가고. 문제집을 먼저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 문제집에 파생돼서 고사를 만들고 필기고사를 보고 실기고사를 보고 이제 라이센스 시스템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죠. 아, 제주도 물가 너무 비싸다. 제주도 많이 왔더니 할 게 없다 라고 하시는데, 이게 붙잡아 놓고 <laughs> 한번 계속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관광객들이 주로 가는 그런 음식점이 비싼 거예요. 그 동네 맛집이나 지역 사람들이 자주 가는 그런 음식점 중에서 싸고 맛있는 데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모르는 거잖아요. 잘 그런 데가 어딘지. 초반에 이제 저희가 서비스를 준비할 때는 제주 사람들이 진짜로 검증해서 자신 있게 추천할 만한 그런 정보를 모아서 어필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처음에는 일단 뭐 정보를 주기 위해서 뉴스레터를 시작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단톡방을 만들어서 커뮤니티를 이제 형성을 하고 있는데, 거기 안에서 서로 아, 오늘 날씨가 어떻다, 어디에 사고 났다, 아, 나 지금 어디를 가야 되는데 어디에 뭐 카페가 있냐, 뭐 프린트할 데가 어디 있냐, 살이에 대한 고민, 제주도 내에서 뭐 이사하려면 그런 여러 가지 정보하고 그 공감대가 이 안에서 자유롭게 형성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